새벽날개. 내 목자 예수. 두 번째, 내 목자 예수. 이 세상 그 누구도 자기 발만 쳐다보며 걷는 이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걸어가면서 자기의 걸어온 발자국만을 끊임없이 쳐다보는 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위 환경을 돌아보며 걷는 이는 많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실상에 있어서는 조심성 있다는 자의 대부분은 지금의 자기 발만 쳐다보며 걷는 자가 많고요. 생각이 깊다는 이들 중에는 뒤돌아보며 자기의 걸어온 그리고 자기가 걸어가는 발자국을 하나씩 하나씩 헤아리는 자가 대부분입니다. 언제까지 그러할지 모르지만 이들의 영혼은 삭막하고 거칠고 메마른 광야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어둠 속에 잠겨 있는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은 칭찬할지 모르지만 진정한 의미에서는 전혀 무가치한 것입니다. 형제여, 그러나 그 눈에 그 언제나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 한 분만을 주의 깊게 온 마음으로 향하고 있는 이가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은 진정 자기 발도 자기 걸음도 그렇게 주목하는 자도 아니며 눈에 자꾸만 보이는 그 모든 것들에 관심이 끌려가는 자도 아닌 것입니다. 오직 그 언제나 그 무엇에서나 그 한 분만을 향한 채 온 기쁨과 자유와 행복 속에서 길가는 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목할 참으로 귀중한 사실은 이들은 그 언제나 바라보고 기뻐하는 이분이 그들의 발걸음, 발자국, 주위의 그 모든 환경을 주시한다는 것입니다. 이들 자신의 자세한 그 모든 부분까지 말입니다.
오 형제여, 이것이 그를 모신 그의 양의 행복이 아닐까요? 그리고 그의 양의 단순한 생활이 아닐까요? 형제여, 오늘도 그리고 이 순간도 온 사랑으로 주목하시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주님, 나를 그리고 내게 관계된 그 모든 것들을 아신다고 시인합시다. 그리고는 오직 그만을 바라보면서 온 기쁨으로 따라갑시다. 그 길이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인 오늘의 이 세상이라도 말입니다.